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주사랑교회 성도님들, 지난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월요일 아침을 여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병 극복을 위해 의식적으로 물과 비타민 섭취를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월요병 극복을 위해 조금 더 텐션을 올리실 수 있도록 신나는 노래 한 곡을 띄워드리려고 합니다.
와.
지금 보고 들으신 노래는 용감한 형제들이라고 하는 제작자가 만든 브레이브 걸스 그룹의 롤린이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이 곡이 발표된 것은 이천십칠 년도이지만 이후 오 년 동안 주목받지 못하는 무명 생활이 길어지며 해체를 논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걸그룹은 최근 한두 달 사이 모든 방송계와 광고, 국내외를 섭렵한 벼락스타가 되었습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이처럼 시간이 지나 주목받게 되는 상황을 역주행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동안 많은 역주행 노래, 역주행 드라마, 역주행 배우들이 있었지만 이번 역주행 신드롬에는 다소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 그룹과 노래를 제작한 제작자, 용감한 형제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다소 거칠게 생겼습니다. 십칠 세에 수갑을 차고 구치소에서 두 달간 수감 생활을 하였고 수감 생활을 마친 뒤 이 년 육 개월의 보호관찰 대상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폭력전과 십이 범에 룸사롱 전무를 겸하는 등 어두운 세계에서 꽤나 인정을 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러던 그가 최근 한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충격적인 생활을 공개했습니다.
어? 새벽 기도구나.
와, 이거
주일마다 교회 다니세요?
네, 그럼요.
얼, 얼마나 되셨어요? 그럼 이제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새벽 기도 가고 뭐 가다 안 가다 막 이러다가 독실하게 이제 바뀌면서 좀 한 게 한 오 년, 육 년 된 것 같아요.
음.
이게 한번 독실하게 바뀌면 진짜 쭉 이렇게
어. 어,
아니,
가더라고요.
담배우님도 독실하시잖아요. 아직까지도 배우자 기도하시고요.
저 통독 세 번째.
그거 언제까지 해요?
아, 예.
최근 오, 육 년 동안 열심히 새벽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 이 년 전 기독교 방송인 씨비에스 채널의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도 신앙의 간증을 했던 영상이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의 신실하고 간절한 기도 생활과 인내가 오늘날 이와 같은 결과를 얻게 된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저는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향해 나는 너희의 형제이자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하는 사도 요한. 그는 지금 핍박을 받아 유배당한 곳 밧모섬에서 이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도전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난 과거가 어떠했든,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든, 부르신 곳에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신앙을 드러내는 용감한 형제, 그 제작자처럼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용감하게 동참하였던 우리의 형제이자 사도 요한처럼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용감한 형제가 만든 걸그룹의 폭발적인 역주행의 이유를 찾다가 찾다가 그의 신앙 간증과 그의 간절한 기도에서 그 답을 찾는다는 글들이 인터넷과 영상의 댓글 속에서 넘쳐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끄러워 말고 신앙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 용감한 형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이게 저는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힘으로 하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특히 저 같은 친구한테 이런 재능을 주신 거는, 그리고 영감이라 그러잖아요.
음, 영감이죠.
영. 막 이런 문구들이 그냥 저 머릿속에 확 와요.
아,
어.
그러면 그 자리에서 앉아서 이렇게 딱 잡으면 오 분 만에 그 곡이 완성이 돼요.
<gasps> 네.
이야.
그게 어떻게 설명을 해요, 사실은.
영감이지, 영감.
그렇죠. 그렇지. 진짜 영감이죠.
그래서 제가 말을 해요.
음.
어.
신이 주신 나한테 능력과 힘이지 내가 하는 건 아니다, 이게 라는. 그러면 하, 사람들이 이제 뭐 저 미친놈이라고 하는 경우도 사실 있을 수 있는데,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네.
아.
저는 그 경험을 했으니 그걸 거짓말해서 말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거는 그렇게 그 사람들 얘기 안 할 거고요.
네. 네.
부러운 거지. 왜 나에게는.
천재적인 모습이니까 어떻게 보면 예, 그 부러울 수 있죠.
어. 아, 아.